안녕하세요. 통증 전문가 뼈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쇄골입니다. 과연 쇄골 미인은 건강한가? 한때 SNS를 뜨겁게 달궜던 쇄골 미인들이 많았었죠. 일단 쇄골 미인이라 하면 쇄골이 반듯하고 안쪽이 움푹 파인, 지금 뼈선생과 같은 쇄골을 가진 사람들을 미인이라 칭했었죠. 하지만 여기서 반전! 평평한 쇄골은 절대 건강하지 않다. 자, 일단 건강한 쇄골의 위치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쇄골 앞쪽을 중심으로 해서 요 끝을 견봉이라고 하는데, 앞쪽과 견봉의 각도가 평평한 것이 아니라 약 20도 정도 이렇게 올라와야 된다. 그리고 20도 뒤로 나와져 있는 쇄골이 정상적인, 해부학적으로 봤을 때 정상적인 형태이다. 이렇게 V자를 그려야겠죠. 뼈선생처럼 평평한 쇄골은 절대 건강할 수 없다. 자, 이렇게 평평한 쇄골은 문제점은 뭐냐? 첫 번째, 어깨 통증, 나아가서는 팔꿈치, 손목, 그리고 목 통증, 더 나아가서는 두통을 유발하게 된다. 그래서 많은 여성분들 중에 아주 가냘픈 목을 위해서 주사 삥! 맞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도 몇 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승모근 주사를 삐용 맞게 되면 쇄골이 아래로 쭉 하강하게 되고 아주 날씬한 목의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예쁩니다. 좋아요. 하지만 건강은 잃을 수 있다. 그 건강의 첫 번째는 쇄골이 떨어지게 돼서 전에 말씀드렸던 모든 통증들이 생겨날 수 있고, 제일 큰 문제는 뭐냐? 바로 팔을 들어올릴 수가 없다. 주사를 맞게 되면 팔을 못 들어올린다. 아름다움을 얻고 팔을 잃을 것이냐? 건강을 찾기 위해서 승모근 주사를 맞지 않고 건강하게 쇄골의 위치를 찾을 것이냐? 여러분의 선택은? 자, 당연히 건강이겠죠. 평평한 쇄골을 얻고 건강을 잃는 것보단 건강한 쇄골을 만들고 목도 예쁘게 만들어주면 좋겠죠. 자, 그럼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듯이 바로 옆쪽에 툭 튀어나와 있는 이 승모근이라는 근육을 발달시켜주는 게 어깨 뒤쪽에 승모근을 갸냘프게 해주고 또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 쇄골의 위치도 만들어주고 예쁜 어깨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자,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양손을 머리 위로 반듯하게 들어주고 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어깨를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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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회씩 5회 정도 진행해줍니다. 쉬는 시간은 약 30초. 자, 여기서 문제. 많은 분들이 염려하는 거. 이렇게 승모근 운동을 해주면 승모근이 더 두꺼워지는 게 아니냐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승모근 운동 20회씩 5세트 한다고 해서 절대 두꺼워지지 않고 오히려 더 승모근의 기능이 좋아지고 승모근을 감싸고 있던 지방이 탈 것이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목이 더 갸냘퍼지고 예뻐지고 날렵한 쇄골을 만들어주고 건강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케이. <laughs> 뼈선생 오늘의 한마디. 자, 운동이란 무언가를 얻는 것이 아니고 잃어버린 것을 되찾는 것이다. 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마스테.